우리가 군생활을 했던 당시를 회상해보면 하늘에서 쓰레기가 내리던 날 우리는 머리 털끝까지 치솟아 오르는 짜증을 뒤로 한 채 넉가래를 잡고 쓰레기를 밀었었다. 또 매년 봄과 가을이 되면 춘계 추계 진지공사를 가서 산속에서 뱀과 나의 귀와 눈이 제 집인 줄 아는 날파리 무리들과 인사를 했고 땅속에 박힌 돌들을 뽑아내고서 잘 파지지도 않는 땅을 한삽 한삽 떠서 꾸역꾸역 마대에 담아내야 했다. 어깨가 끊어질 것 같은 통증과 발바닥에 물집이 잡혀 고통 때문에 닿지 않는 부분으로 걸으려고 뒤뚱뒤뚱 발을 내디디며 행군을 할 때에도 우리는 왜 우리가 이걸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있었다. 응, 그래. 우리 주적은 일본이었으니까. 우리는 일본군들이 쳐들어올까봐 하늘 쓰레기도 치우고 진지공사에 또 행군에 너무나도 즐거웠던 유격 훈련까지도 일본군으로부터 나라를 지키려고 그 고된 훈련을 참아왔다. 맞지 않은가? 우리 주적은 일본군과 그 정권이니까. 미쳐 돌아간다 이 나라. 우리가 군생활을 하며 주적으로부터 그토록 지키려 했던 우리네 어머니, 누이, 이모, 고모, 그리고 가족들. 구보를 뛰며 행군으로 녹초가 되어도 진짜 사나이 한 곡 멋들어지게 불러주면 마치 내 나라 국민들이 나로 인하여 편히 살 수 있을 것 같다는 환상 때문에 그 고된 훈련을 버틸 수가 있었다. 한 가지 묻고 싶다. 우리의 젊은 청춘을 국가에 바치면서 군으로 머리 깎고 들어갔던 이유가 무엇이었던가? 북한 아니었는가? 우리를 군으로 모두 결집시켰던 그 이유인 북한이 이 썩어빠진 나라의 헌법에선 주적 자체가 사라져버렸다. 그리고 적이 없어진 군대는 방향을 잃었고 지금 상황은 일본군을 대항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군이 되어버렸다. 뭔가 이상하지 않은가? 그대들이 군생활할 당시 정신교육 시간에 배웠던 내용일 것이다. 북한의 전략전술. 대한민국의 군대를 무력화시키고 국민들로부터 불안감을 조성하여 한국군을 신뢰하지 못하게 하고 상대적으로 강하게 느껴지는 북한군의 공포를 느끼게 함으로써 싸울 의지를 꺾어버리고 싸우지도 않고선 남한을 적화시키려고 하는 전술. 똑똑히 기억할 것이다. 지금 현 상황을 보라. 현재 언론사에서 떠들어 제끼는 한국군의 실태들.
우리 까놓고 이야기하자. 그대들이 군생활할 당시에 이런 사건들이 진정 없었단 말인가? 분명 간혹 있었다. 하지만 지금처럼 언론에서 이렇게 하루가 다르게 이슈화시키지는 않았었다. 국민들은 이것에 현혹되어 대한민국 군대가 개판이라는 말을 하고 애꿎은 우리네 선후배 현역들이 욕을 먹고 있다. 잘못을 했으면 잘못을 한 인원만 징계하면 될 터 군 전체를 싸잡아서 한심한 집단을 만들어 놓고 있다는 말이다. 그리고 헌법에는 북한이 주적이라는 말이 사라져버렸으며 반일 운동을 조성하여 주적이 일본이 되어버렸다. 어째? 북한군 전략전술과 맞아떨어지지 않는가? 지금 그 어려운 걸 남한 정부에서 해내고 있다. 대한민국을 믿었기 때문에 나 또한 저들 말을 믿었었다. 지금 정권이 들어서기 전 저들이 늘상 하던 말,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좌파가 어디 있고 주사파가 어디 있냐? 그대들 역시 그렇게 생각하는가? 이런 미쳐 돌아 구역질나는 좌파 정권을 보면서 가만히 있을 것인가? 나는 지금 가장 두려운 것이 총선의 승패가 아니다. 북한은 세계 최강의 해커들을 갖고 있고 드루킹 사건, 그대들이 보고 있는 완벽히 장악당한 언론들과 합동작전이라면 나는 총선 개표 조작이 백 퍼센트 가능하리라 생각한다. 애국 시민들이 뭉쳐서 총선의 좌파들을 찍지 않더라도 개표 조작이 있다면 이 나라는 순식간에 넘어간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전에 끌어내려야 한다. 하지만 보수가 집결할 수 있는 방법이 안타깝게도 유튜브라는 매개체 하나뿐이다. 더 아쉬운 건 보수 유튜버들도 상당히 분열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다. 지금 나한테 그딴 것들이 중요한 게 아니라 구심점이 있어야만 우리 예비군들과 이 나라 국민들이 한날 한 곳에 모일 수가 있다. 나는 구심점의 시기를 이때라고 생각한다. 내가 오랜 시간 지켜봐왔고 신뢰하는 강명도 교수의 말을 빌리자면 북한은 올해 말이나 내년 총선 직전 남한 내 영토를 타격할 것이다. 바로 그날이 구심점이다. 자유한국당, 우리공화당 많은 보수 유튜버들은 이날 힘을 하나로 합쳐 광화문에 온 국민들을 집결시켜야 한다. 그리고 저 정권을 끌어내려 응징해야만 한다. 이 기회를 놓친다면 우리는 매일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벽에 걸린 김일성과 김정일의 초상화를 보게 될 것이다. 이상 문재인 아웃, 대한민국 충성.